어, 이제 에, 대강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어, 다시 오실 예수님과의 그 만남을 에, 기대하면서 이 한 주간을 보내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을 찾을 때, 찾을 시기라는 제목으로 에, 말씀을 전하려고 할 때에 에, 곧 다가올 그 하나님의 심판을 또 슬기롭게 대처하면서 또 우주를 다스리시는 그 만왕의 왕이신 그 예수님을 의지하겠다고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봄 읽었던 이 오 장은 육 장 십사 절까지 이어지는 아모스 선지자의 세 번째 설교고, 그 설교의 주제는 회복의 방법입니다. 에, 아모스 선지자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 구원의 길을 제시하면서 하나님을 찾도록 간곡히 권면하지만은 불신자들에게는 다가오는 하나님의 엄격한 심판과 멸망 속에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탄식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주석학자들은 이 아모스 선지자의 그 세 번째 설교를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견하면서 탄식이 깃든 선지자의 애가다라고 해석을 하면서 안타까워하는 선지자의 마음을 살폈습니다. 사람들은 위기를 맞으면은요, 정신일도 하사불성 또는 필사즉생, 필생즉사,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들을 이렇게 강하게 외치죠. 왜냐하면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어려움을 정신을 차리고 죽기를 각오하고 힘써 싸우고 노력하면은 그런 어려움들이 해결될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 어렵다고 그 일들을 포기하고 또 주변을 살펴보지 않고 그냥 나만 살겠다라는 심정으로 도망간다면은 결국에는 죽을 것이다 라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돌보면서 모두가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결단을 요구하는 사자성어입니다. 북쪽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를 맞았던 이유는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며 죽이는 악을 범하는 이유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끔 이렇게 심판하시는 거는 그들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들면 힘들수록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상을 숭배하면서 힘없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런 악을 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사 장까지의 그 두 번의 설교를 통해서 늘 강조한 것이 뭐냐면 너희들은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백성들이 얼마나 고집이 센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의 생각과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귀와 마음을 닫았음을 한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세 번째 설교인 이 오 장을 시작하면서 사 절에서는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임박한 환난에서 벗어날 유일한 길이고 방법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찾으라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달아야 할 선지자나 제사장들이 어떤 문제에 대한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찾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그 설명한 내용이 열왕기하 삼 장 십일 절이죠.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기서 보면은요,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 여호와께 물을 만한, 그것이 바로 찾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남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우리가 연합하여 모압 왕 메세를 물리칩시다. 그리고 모압을 우리가 정복합시다 라고 제안을 합니다. 여호사밧, 여, 어, 여호사밧은 그 여호람 왕의 제의에 흔쾌히 승낙하면서도 그러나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었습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하나님이 우리가 힘을 합해서 모압 나라를 정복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일까? 그거를 먼저 찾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먼저 묻고 싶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 신하들에게 선지자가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아, 여기 엘리사 선지자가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이제 엘리사 선지자에게 연합하여서 모압 왕 나라를 공격해도 좋은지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아, 깨달은 여호사밧은 여호람과 함께 모압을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아모스 선지자가 너희는 여호와를 찾아라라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을 하고 어떤 일을 실행을 한다 하더라도 무조건 내가 했, 내가 준비했으니까, 내가 계획했으니까 이 일을 해야지 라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깨달는 것, 하나님의 섭리를 물어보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이 일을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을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이것을 내가 꼭 해야만 합니까? 하고 먼저 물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아모스 선지자는 살 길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산다라는 것은 뭐냐면 생명, 생명 연장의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 올바른 관계 속에서 받는 풍성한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어떤 계획이든지 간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일을 통해서 행했을 때에 정말 하나님과 나와의 그 관계 속에서 풍성한 은혜들을 체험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이 있더라도 먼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느냐? 여기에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성탄절이 뭡니까? 성탄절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변하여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메시아를 선물로 주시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어, 전설 속의 인물 그 산타클로스로 그 변질시켜서 어린아이들에게 선물을 줘서는 안 됩니다. 어, 최근에 그 브레멘에서 뉴스를 봤는데 그 어떤 분이 그 어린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그 니콜라우스 산타 복장을 가, 어, 갈아입고 그 선물 주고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에, 산타가 없다라는 것을 깨달아 가지고 어, 울고 유치원에서, 그래서 그 부모가 아, 경찰에다가 항의했답니다. 어, 왜 어린아이들의 그 마음에 그 산타클로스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줌으로 해서 어린아이에게 슬프도록 만들었느냐. 그것이 뉴스에 나왔어요. 근데 이게 항의할 일입니까? 이게 슬퍼할 일입니까? 부모가 오히려 전설 속의 산타클로스를 가르쳐줘서 아이들로 믿게 한 그것이 잘못한 아닙니까? 아직도 산타클로스가 있다라고 믿게 하는 것은 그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하나님을 찾는 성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탄절이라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입고 우리에게 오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날이지 우리가 사람들에게 성탄절을 빙자하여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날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인하여 각종 은사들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성령을 주셨죠. 믿음을 주셨죠. 구원을 주셨죠. 무엇보다도 영적 은혜와 지식과 능력을 주셨어요. 내가 수고하는 대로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그 풍성함도 바로 이 성탄절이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아모스는요, 선지자는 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여기서의 베델과 길갈과 그리고 또 브엘세바는 북이스라엘에서 우상의 중심지였어요. 우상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생각 속에서 만들어낸 상상의 인물이에요. 그 인물을 나무나 돌로 조각하여서 만들고 거기다가 절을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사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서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이스라엘 나라 주변에 백향목 나무들이 있고요. 그리고 소나무과에 속하는 그 디리사 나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토리 열매가 여는 상수리 나무들도 있고, 이 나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그 음식을 만들기에 땔감으로 쓰고, 그리고 또 추운 날씨에 또 몸을 더 어, 따뜻하게 데피기 위해서 또 땔감으로 쓰고, 그런데 그 나무로 신상을 만들어 가지고 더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살게 해달라고, 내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더 많은 수확을 해달라고, 포도 소출이 더 많게 해달라고 그 앞에서 절을 하면서 섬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메시아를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는데 왜 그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느냐 하고 답답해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대강절을 보내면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면서 네 번째 촛불을 켰습니다. 여기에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오실 예수님을 바라본다면은 내 욕심에 따른 우상숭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믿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우리에게는 필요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을까? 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이 건강 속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을까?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우리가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당신의 영광을 나타낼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아야겠다고 하는, 예수님만 찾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의 결단을 이 주간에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왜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야 되느냐? 바로 바른 길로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찾는다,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 그 차이는 내가 바른 길을 행할 수 있느냐, 바른 길로 가지 않느냐, 그 차이입니다. 예수님을 찾는 자들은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의와 공평과 그리고 또 공의로운 그런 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아모스서 오 장 칠 절에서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죠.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그랬어요. 이 말이 뭐냐면 공의를 쓴 쑥으로 바꾸어 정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하고, 모든 사람이 평등해야 되고 공평할 그 법을 지키지 않고 불법을 행하고 사람들을 속이고 압박하고 핍박하고는 그들을 향하여 경고한 내용이죠. 이스라엘에게 행했던 그 불법들에 대해서 아모스서 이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한탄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이스라엘 사회에 무너진 윤리의식과 불법의 심각성을 나-, 보여줍니다. 누구보다도 정의로 법을 다스려야 할 재판장들이, 재판관들이 뇌물을 받고 의인들을 정죄합니다. 빚을 갚지 못하는 가난한 사람들을 노예로 팔도록 법을 집행합니다. 결국에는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 돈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을 인신매매하는, 그것이 바로 이 북쪽 이스라엘 사회에 유행했다는 사실이죠. 순결을 지켜야 할 가정에서는 율법에서도 그 많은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자를 사랑하고 관계를 맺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행하지 않는 일들을 서슴없이 행했다는 사실입니다. 권력을 가진 이들은 힘없는 가난한 사람들을 핍박을 합니다. 핍박을 하는데도 수치심까지 안겨줘요. 먼지 속에서 발로 그 사람의 머리를 밟았다라는 것은요, 심각한 인격 모독이고 인격 침해라는 사실이에요. 결국에는 하나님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정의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는, 윤리를 세워야 되는, 순결을 지켜야 되는 그 일들이 하나님을 찾지 아니함으로 악한 길로 빠지게 됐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한번 에, 다윗을 한번 보십시다. 다윗도요, 죄를 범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간음죄를 범했고 그리고 살인죄를 범했어요. 근데 다윗과 북이스라엘 사람의 차이가 뭐냐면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다윗의 모습에 대해서 증언을 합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였노라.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왕이 사람 하나 죽이는 거, 왕이 어떤 여인이든지 가까, 가까이 하는 거, 그게 뭔 잘못이에요? 절대 왕정에서 왕이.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의 죄를 지적했을 때에 다윗은 즉시로 고백을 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다.
바른 길을 행하는 것과 바른 길을 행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뭐냐면 그 죄를 얼마만큼 심각하게 받아들이냐라는 거예요. 그 잘못에 대해서 내가 고백을 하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결단하는 모습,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요, 죄에 노출되어 있어요. 누구든 실수할 수도 있고요, 잘못을 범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그 범한 잘못에 대하여 바로 잡으려고 하는 자정의 노력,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을 바라보면서, 아, 다윗이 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그가 율법을 잘 지켰다고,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고 여, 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칭찬하는지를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을까? 그도 분명히 죄를 지었는데, 그 때문에 가정이 파괴됐고 그 때문에 귀한 생명이 죽임을 당했는데 왜 하나님은 그를 칭찬하셨을까? 바로 하나님만 바라봤기 때문에. 잘못을 인정을 하고 그 잘못을 고치고, 그래서 성경은요, 그의 평생에 우리아 외에 그 이 죄를 범하지 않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죄를 범할 수 있죠. 잘못을 할 수 있죠. 그러나 그 이후에는 더 이상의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바른 길의 모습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 우리들에게 기회를 잘 잡아야 된다고 이 얘기를 해요. 기회를 잘 잡기 위해서는 빠른 상황 판단을 해야 되고 또 그 상황 정리를 할 때에 성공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요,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온다. 이 세 번의 결정적인 기회에 단 한 번만 잡아도 성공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성공의 조건이 그, 그 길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가 기뻐하지 않는 길인가를 먼저 요구하세요. 아무리 세상적으로 완벽해 보이고 그 길로 가면 성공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과 더불어 행하지 않는 길이라면 하나님은 그 길을 포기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람의 길을 갈 것인가, 하나님의 길을 갈 것인가의 이 기로점에서 분명한 판단과 결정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태도도 마찬가지예요. 성탄절은요, 대강절을 우리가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성탄절을 준비하는 것만이 아니란 거예요. 이 지금 성탄절에 대한 세상의 관습들을 보세요. 정말 이 많은 상점들은 이 성탄절에 돈을 벌기 위해서 갖가지 일들을 많이 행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이 성탄절이 교회의 행사가 아니라 세상의 행사가 돼버렸고, 세상에서는 이 성탄절을 기점으로 큰 돈을 벌려는 많은 마케팅들을 벌이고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휩쓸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성탄절 기간 동안, 대강절 기간 동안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바른 길로 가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을 보십시오. 점점 악에 빠져갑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만 법을 잘 지켜요. 백 있고 돈 있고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은요, 그 법을 교묘하게 빠져나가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법은 거미줄 같다. 그 거미줄 쳤지만은 그 거미줄을 뚫고 가는 말벌도 있다라는 거예요. 힘없는 파리나 모기가 그 거미줄에 걸려서 거미의 밥이 되지, 말벌들은 그 거미줄을 찢고 나간다라는 거예요. 법을 무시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런 세상에 선한 사람들이 고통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이 더 악하여 정말 쓰레기 더미 같은 이 세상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장미꽃이 핀다라는 소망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올바른 본분, 올바른 모습을 우리가 보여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상황을 잘 파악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상황을 잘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회, 오는 기회를 잘 잡아야 됩니다. 하지만 말씀 안에서 올바로 판단해야 되고 주님께로 돌아가면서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는 것, 그것이 참 지혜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찾으면서 세상의 어떤 걱정과 근심 속에서 자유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서 고민하며 걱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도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걱정이 되겠죠. 불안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들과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주님께로만 바로 간다면, 주님께만, 주님의 길만 따라간다면 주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람들은 먹지 않고 쓰지 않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땀을 흘리며 돈을 모아 미래를 준비하지만 그 준비한 것들이 때로는 쓸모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 헌신하고 주님을 위해 희생하고 주님께 드리느라 세상 사람들처럼 더 많이 모으지도 못하고 더 많이 준비하지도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준비 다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만 한다면 우리가 주님과 함께 바른 길로 가기만 한다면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부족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뚝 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성경적인 삶이에요. 이것이 예수님만을 찾는 성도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남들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하여 걱정 근심하지 말고 오히려 예수님께 헌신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정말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매일매일 묵상하며 기도하며 깨닫고 그 길로 들어섬으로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바로 이 주간 성탄절을 통하여서 좀 더 성장하고 또 변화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사모합니다.